일월 십구일 금요일이네. 또 금요일, 에, 금토일, 어, 경마하는 날입니다. 에, 금요일 날은 주차가 무료고요. 에, 아, 요즘 뭐 독감이 걸려가지고 아주 죽을라다 살아났습니다. 아, 이래서 사람이 죽는구나를 죽는구나 몸소 체험했습니다. 갈비뼈는 기침을 해서 아프고 기침은 나오고 통증은 심하고, 아, 약간 으시시하고 아주 그 회복되지 못한, 백 퍼센트 회복되지 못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만 회복되고, 아, 아주 큰 고통을 경험했습니다. 마치, 아, 미숙이와의 이별을, 고통을 느끼는 것 그 배 이상으로 아주 심한, 아, 괴로움과 겨울밤 긴긴 밤 끙끙 앓고 아주 힘든 일주일을 보내고, 금요일날 이 감기가, 요즘 감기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진 것 같습니다. 아주 조금씩 나아진 것 같아요. 예, 아주 미치버릴 정도로 요즘 감기가 심한데요. 독감인지 A형 감염, 독감인지 B형 감염인지 C형 감염인지. 오늘은 저 날씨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. 전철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쭉 걸어오니까, 아, 봄 날씨 같습니다. 공기가 시원하고, 아, 몸이 좀, 아, 회복된 것 같습니다. 아, 몸이 아프면 만사 귀찮고요. 아, 인간의 생로병사가, 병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꼭 병이 있죠. 병을 거쳐야만 살아가니까.
달리고 있습니다. 가장 앞서고 있는 말은 아직까지 오 번 판타스틱 타임과 구현명 기수입니다. 안쪽에 십 번 하늘불패 서승훈 기수와 함께 뒷코스 자리 잡았고 바깥쪽에는 육 번 러닝워리어 최신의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. 그리고 팔 번 보리스 마리는 다실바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제 한 번 더 코너 지점을 지나서 곡선 주로로 진입했습니다.
요새 좀 힘이 딸려서, 아, 얼마나 감기 몸살을 심하게 앓았는지 과천의 명소 팔팔 낙지를 왔습니다.
낙지라도 먹어야 좀 힘이 날까 싶어서 낙지를 먹으러 왔어요. 아, 요즘 독감은 너무 힘이 듭니다. 아, 그 지금 대문에 지금 들어섰는데 얘가 팔팔 낙지입니다. 팔팔 낙지를 먹고 좀 팔팔하게 좀 힘이 나, 났으면 좋겠는데. 생일날에도 먹어보지 못한 미역국이 나왔습니다. 미역국에 순두부. 아직 낙지볶음은 나오지 않았어요. 낙지를 먹고도 힘이 없다. 그런
반바신차의 간격을 보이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지키는 구 번 우마포이, 십 번 어나더레벨이 이제 반바신차로 추격합니다. 일 마신에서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입니다. 일 번 성실의 동 다시 안쪽에서 삼 위까지 올라섰고 사 번 데볼케이와 육 번 희망친구가 팽팽하게 사, 오 선으로 사 코너를 소비하고 있습니다. 구 번 우마포이가 먼저 직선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구석에서 구 번 우마포이가 안쪽에서
십일 번 용비 서울이 이 위로, 그 뒤를 오 번 아이엠짱, 사 번 글로벌 매직, 일 번 에클레어 퓨리, 육 번 라라케이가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가 유지합니다. 그 뒤를 일 번 디스챌린지와 팔 번 싱싱메리, 구 번 마이티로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 이어갑니다. 선두는 사 번 최강블레이드, 임다빈 기사 사 번 최강블레이드, 이 위권과의 거리차 삼 마신 이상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최강블레이드, 임다빈 기사 사 번 최강블레이드가 선두, 바깥쪽에서는 구 번 마이티룩이 이 위로 사 번 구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선두 사 번 최강블레이드, 구 번 마이티룩이 이 위로, 그들의 일 번 디스챌린지 따랐습니다.